아니 이게 준비가 안 됐잖아.
다시 다시. 아. 일단 10,000원 자.
10,000원, 어이, 10,000원, 저, 뭐, 어이, 10,000원.
종이 빼고 해야지.
저,
누구한테?
서윤이.
아니, 서윤아. 10,000원 엄마한테 받아. 네가 회계할게.
아, 예. 아, 이 100점 턱은.
100점 턱.
100점 턱은 그냥 내가 먹는 거야.
이리 와, 이리 나와. 나와서 회가 불고 올라. 자네가 나 노래도
뭐다, 저거.
여기다 노래도 불고 여기.
네, 엄마 여기 상가 좋지?
좋다.
자, 누릅니다.
나 누릅니다.
아, 아빠.
한 군데 됐어?
됐어, 됐어. 자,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엄마의
오.
아니.
후. 후.
아니, 손 하지 마, 손 하지 마.
와.
잘했어요. 아이고, 이런 거를 했어야 돼. 누가 이걸 자꾸 쳐?
이제 갈라서.
야, 형진아, 그 자꾸 치면 안 돼요.
먹는 것은 집에 가서.
아, 그래. 너 나보라. 여기서 못 먹고, 음료수만 먹고 가지.
선물 증정. 엄마 선물 증정. 선물 증정. 아니, 우리 남편 지갑을 통째로 선물 증정.
고맙습니다.
선물 증정. 나중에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저기다 봉투에다 넣어서 드릴게요.
뭔 카드식이나. 아, 현금도 괜찮은데.
자, 나도 엄마 또.
오!
아이고, 축하드립니다. 깡신이.
엄마 노래해봐.
오늘도 씹어가며 내게 나는 서만강길에 꽃이 피면 같이 웃고 꽃이 지면 같이 울던 알뜰한 그 맹세
내 선택한 사랑의 끈에 나의 청춘을 묶었다. 당신께 드려야 할 꿀꽃인 사랑을 이제서야 보낸다. 내 가슴에 묵직한 여친의 무게 속에도 우리가 잡은 사랑의 향기 속에 눈물도 이제 끝났다. 세상이 힘들 때 너를 만나 잘해주지도 못하고 사는 게 바빠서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도 못했다. 백년도 살지 못하고 언젠가 헤어지지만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너의 살고 싶다.
영원히 태워서 당신 앞에 나의 사랑을 싣겠다. 너를 살고 싶다.
오.
엄마 곰은
만들어줘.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눈을 맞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날 봐, 봐, 또 두 번 봐. 한 번 지나치고 빙글 돌려 쳐다봐. 어떤 빛나 하지만 네가 제일 빛나. 나는 정말 신호도 지나가. 머릿속에 들려나 생각나. 난 지나가네. 지금 발로 덤비네. 이제는 나도 눈을 감고 사랑에 빠져보고 싶어. 베이비 단 한 번도 느껴본 적 없는 너 알게 해주는 사랑을 기다리고 있는 걸 얼마나 그도 기다리고 싶어. I just wanna fall in love. 어떻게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뭐하고 만나 집에 가기 싫어. 쉽지 않은 여자 그게 나인가. Let me see how you gonna treat me. I ain't no easy. Think about twice. Let me see how you gonna treat me. I ain't no easy. Think about twice. Yeah, 내가 움직일 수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가짜 가짜 진심 없는 가짜. 잘가 잘가 우아하게 이제 더 할 말이 없게 날 우아우아하게 만들어줘. 랄랄라 말만 하지 말고 느껴지게 우아하게 우아하게.
잘했어요.